시간이 흐를수록 과학이 많이 발달합니다. 과학이 많이 발달하면 삶이 좀 쉬워지고 윤택해집니다. 빨래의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세탁기가 나오고요. 청소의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청소기가 만들어지지요. 뭐 요즘 보면 뭐 빨래 정도가 아니고 완전히 다 말려가지고 나오고 스팀까지 돼가지고 나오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찌됐든지 간에 생활이 편리해지는데 가장 좋은 것은 뭐냐면 의술의 발달입니다. 기계가 발달하면서 병을 찾아내고 병을 고치죠. 제가 5년 전에 한번 기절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뇌를 찍었어요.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요번에 또 다쳤어요. 뇌를 찍었어요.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의사가 이상하다 싶은가. 그래서 좀 더 찍어봅시다고 머리 아래 목을 찍었더니 딱 목에서 답이 탁 나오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이게 전부 다 의술의 발달입니다. 의술의 발달은 삶의 생명을 연장시켜 줬지요. 예전에 100세 시대, 100세 시대 그랬는데 요즘은 100세 시대가 아니고 120까지는 살아야지 하고 나옵니다. 그러고 보니까 우리나라도 고령화 시대를 지나서 초고령화 시대로 접어들어 가지고 나이들이 좀 많이 되면서 생명의 연장이 되죠. 모든 게 다 좋아지니까 삶이 윤택해지고 세상이 갈수록 좋아질 것처럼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생각은 좀 달라요. 왜냐하면 시간이 갈수록 마지막을 향해서 가고 있다. 마지막을 향해서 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있게 된다 하는 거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신 대로 마지막에 징조들이 나타나게 될 거다. 도처에 전쟁과 기근과 지진이 있게 될 것이라. 그러면서 말씀하신 것이 말세의 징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진입니다. 지금 튀르키예에 시리아에 지진이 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거기다가 또 이 튀르키예에 홍수가 났는데 1년 동안 내릴 강수량의 3분의 1이 하루에 다 내렸대요. 엄청난 거죠. 지진으로 다 무너져 나갔는데 또 홍수로 또 무너져 나가는 거죠. 이게 다 말세의 징조다 하는 겁니다. 정말 이 세상에 지진이 끊이지 않아요. 쓰촨성의 지진으로 인해서 죽은 사람들, 다친 사람들이 얼마냐면 8만 6,633명이다. 또 1952년도에 도쿄 대지진이 일어났을 때 모든 건물들이 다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보면 지진의 특징이 뭐냐면 땅을 뒤흔드는 겁니다. 뒤흔들면 다 무너집니다. 그때 도쿄 지진 때 무너지지 않는 건물이 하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임페리얼 호텔이라고 하는 것인데 무너지지 않았대요. 왜 안 무너졌느냐? 이유가 뭐냐면 지진을 대비해서 설계해가지고 건물을 지은 거죠. 그러니까 그 지진 속에서 무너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지진으로부터 안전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플랫폼을 건축할 때에 지진 대비해서 설계를 하고 건축을 했어요. 어느 정도냐? 7. 우리나라에는 뭐 좀 작은 건 있을지 몰라도 7까지는 안 가거든요. 근데 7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를 해서 건물을 지었어요. 굉장히 튼튼한 겁니다. 차이점이 뭐냐? 건축비가 조금 더 들어간다 하는 거죠. 어쨌든 간에 튼튼하다 하는 거죠. 그리고 보니까 모든 것이 흔들려서 넘어질 때에, 무너질 때에 무너지지 않는 게 있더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흔들린다, 하나님께서 흔든다, 하나님께서 모든 세상을 흔든다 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은 1차적으로 유대인들 예수 믿겠다고 교회 왔는데 교회 와서 보니 유별난 게 없어요. 달라지는 것도 없고요, 좋아지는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에이, 뭐하러 교회 다냐고 다 나가버렸다는 얘기죠. 왔다 갔다 흔들렸다는 겁니다. 이 흔들린 것에 대해서 그러지 마라, 흔들리면 나중에 다 무너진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언제 흔들릴 것이고, 흔들릴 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고, 어떻게 하면 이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 오늘 교회 처음 나오신 분들 이 말씀 들을 때 와, 겁난다, 예수 안 믿다 망하면 안 되겠네, 겁먹지 마시고 다 예수 안에서 복받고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나라를 가지고 천국까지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말씀에서 보면은 흔들리는 나라에 대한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흔들리는 나라가 어떤 나라냐? 이 세상의 나라다. 심판 때에 반드시 흔들리고 다 무너진다, 패망하게 된다 하는 겁니다. 지진 때에 다 흔들려서 넘어져서 무너져도 그 가운데 살아나는 사람이 간혹 있어요. 뭐 지진 후에 다 무너졌는데 열흘 후에 그 무너진 건물 속에서 살아나왔다, 뭐 이런 것도 있고, 요번에도 보니까 엄마는 죽었는데 그 애는 살아났다, 뭐 이런 거 보니까 지진 때 살아나는 사람들이 간혹 있어요. 그런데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뒤흔들리면 모든 것이 무너질 때 살아날 사람은 없다. 이 나라의 특징, 이 나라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나라, 대한민국 말하는 게 아니고 세상 나라, 이 땅의 나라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흔들리는 나라의 특징이 뭐냐? 시기, 질투, 살인, 흑암, 폭풍, 뭐 이런 것들이죠. 그리고 이 나라의 특징이 뭐냐면 돈이 최우선이 됩니다. 먹고 살아야 되고 많이 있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신앙이 뒤로 밀리고 하나님도 뒤로 밀립니다. 주말 장사를 해요. 왜냐하면 주말에 레저 잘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말 장사하고 하다 보니까 교회 올 시간이 없는 거죠. 신앙도 다 돈 때문에 뒤로 밀려요. 교회 나왔다가 뭐 11조 설교 들으면 또 시험에 들어서 안 나와버려요. 이거 보면 돈이 우선이 되고 신앙이 뒤로 밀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간 중심이 되고 하나님 중심이 되지 않더라. 또 특별히 이 나라의 특징이 뭐냐면 상대적 선은 존재하는데 절대적 선이 존재하지를 않아요. 무슨 말이냐면 나에게 유익하냐, 나에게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느냐, 그건 좋은 일이야. 사람도 나한테 도움을 주고 밥 잘 사주고 차 잘 사주고 선물 사주면 좋은 사람이야. 그런데 그것이 없고 나한테 손해를 끼치면 그 사람은 나쁜 사람이야. 좋고 나쁜 것이 나한테 유익하냐 아니냐, 그러니까 전부 상대적이죠. 그 사람 볼 때 나쁜 사람이야. 근데 나한테 잘해주면 그 사람 좋은 사람 돼버리는 거예요. 상대적 선만 존재하고 절대적 선이 존재하지 않는다 하는 거지요. 이 사람들, 이런 이 세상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뒤흔들 때 그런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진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사람들은 모래 위에 집을 지은 것과 같아요. 모래 위에 집을 지으면 비가 오고 창수가 나면요, 모래 쓸려갈 때 그 건물 다 무너지고 맙니다. 집 아무리 튼튼하게 지어도요, 기초가 안 좋으면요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하나님께서 흔들 때 모든 게 다 무너진다는 거지요. 그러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고 용서의 하나님인데 왜 용서해 주지 않고 마지막에 다 흔들어서 무너뜨리느냐? 이유가 뭐냐면 흔들 때에 무너지는 자들은 심판을 하지만 하나님께서 흔들 때에 무너지지 않는 자들은 상을 주시려고, 상을 주시려고. 그러니까 우리는 흔들려서 무너지는 것 때문에 겁먹을 게 아니라 흔들 때에 튼튼하게 남아서 상 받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은혜가 충만하게 되겠지요. 누가 이것을 할 수 있고 누가 이렇게 되느냐 하는 거지요. 그것은 죄를 용서받은 사람만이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죄를 용서받는데 어떻게 받았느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우리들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셨어요. 성경은 말씀하기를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구약시대에 죄를 용서받을 때 죽여야 되는데 내가 안 죽고 소나 양이나 염소나 이런 것들을 죽였지요. 그 죽음을 보면서 내가 죄값으로 죽어야 되는데 저게 죽음이라고 하는 거구나, 내가 죄 때문에 저렇게 될 거구나 하는 것을 보면서 자기 죄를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용서를 받습니다. 이게 제사라 그랬어요. 근데 신약시대에는 그 제사가 사라지고 예배가 남게 되었습니다. 왜냐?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어린 양의 모습으로 죽임을 당했어요. 십자가 죽임을 당했지요. 그래서 내가 지은 죄는 다 용서받았지요. 그래서 내가 이제 거룩한 자 됐지요. 하나님과 같이 의로운 자 됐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흔들릴 때 무너지지 않고 든든하게 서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 사함을 받는 거지요. 자, 이렇게 흔들리는 나라 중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오늘 교회 나오셨는데 처음 나오신 분 계실 것이고, 또 앞으로 결심하고 잘 나오겠다고 마음 먹고 나오신 분 계실 것이고, 네가 하도 그러니까 내가 오늘 인사차 한 번은 나온다 하신 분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간에 중요한 것은 흔들릴 때에, 모든 것을 다 뒤흔들 때 흔들리지 않고 살아남는 나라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 말씀에서 또 우리에게 주는 게 뭐냐? 흔들리지 않는 나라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나라는 어떤 나라냐? 썩지 않는 나라, 변하지 않는 나라, 하나님의 도성, 천만 천사가 같이 있는 곳, 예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이 계신 곳, 성령님이 계신 곳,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받은 자들이 같이 있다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어떻게 살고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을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됐어요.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합니다. 그 말씀을 따라 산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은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뒤흔들 때 무너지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뭐냐? 시편 23편 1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정말 흔들리지 않는 나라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입고 사는 사람들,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주시는 부족함이 없는 삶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흔들리지 않는 나라가 어떻게 생겼느냐? 요한계시록 21장과 22장 말씀을 보면은 거기는 황금 보석으로 꾸민 집이 있다. 모든 길이 다 황금이다. 어떤 사람이 참 이런 말을 했다고 그래요. 죽어서 하나님께 심판받으러 갔는데 가방을 하나 들고 갔대요. 가방. 그 가방에 뭐 들었느냐 하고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물어봤더니 황금 들었습니다. 가지고 가라 그랬대요. 천국에 들어갈 때 가지고 가라 그랬대요. 그러니까 좋아가지고 와 할렐루야, 이 황금 가지고 천국에 써야지. 근데 가서 보니까 길거리가 전부 황금으로 다 돼 있네. 그 무거운 걸 뭐하러 들고 간지 모르겠는 거야. 황금 보석 꾸몄지요. 열두 진주문으로 가득 차 있지요. 생명수가 흘러내리지요. 생명과일이 있지요. 모든 이파리가 약재료가 돼가지고 또 죽은 것들이 살아나게 되겠지요. 정말 놀라운 곳이 천국, 흔들리지 않는 나라다 하는 겁니다. 거긴 눈물이 없어요. 애곡하는 게 없어요. 병들어 고생하는 게 없어요. 아파 죽는 것이 없어요. 사망이 없어요. 저주가 없어요. 예수님이 함께 계시고요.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늘 대면하면서 교제하면서 살아요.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는 것은 축복이고 희망이고 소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진 것은 저주고 지옥입니다. 근데 그곳 흔들리지 않는 나라에 하나님과의 교제가 임하고 있다는 거지요. 그럼 언제 이 흔들리지 않는 나라가 임하느냐? 그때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라고 그래요. 그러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가 언제냐? 요한복음 14장 3절 말씀을 보면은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지금 예수님이 가셔서 뭐 하고 있느냐? 우리가 갈 거처를 준비하고 계세요. 준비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주께서 지금 우리가 갈 천국을 준비하고 계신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거죠. 누가 이런 소망을 가지고 사느냐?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 제가 이 전하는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믿음으로 아멘 하는 자들이 이 나라에 임한다는 거지요. 저게 무슨 말이냐, 정말 얼토당토 않고 이상한 말하고 있는데, 그러면 믿음이 없는 거지요. 믿음이 없으면 이런 말씀들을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흔들리지 않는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고 마지막에 흔들리지 않는 나라에 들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데 이 말씀을 잘 보니까 흔들리지 않는 나라에 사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 흔들리지 않는 나라에 사는 백성들의 삶이 무엇일까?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상한 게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나중에 나중에 예수님이 오셔서 흔들리지 않는 나라에 우리가 들어가는 줄로 알고 있었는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게 아니네요. 그럼 뭐냐? 이미 그 나라가 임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22절 말씀 보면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이미 도달했어요. 앞으로 갈 곳이 아니에요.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이미 우리가 도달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8절 말씀에도 보면은 그러므로 우리가 진동치 못할 나라들을 받았은즉, 이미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이미 받았다는 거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이미 받은 겁니다. 어떻게 받았느냐? 은혜로, 선물로 받았어요. 은혜라 하는 것은 내가 수고하지 않고 받는 겁니다. 내가 수고하고 받는 것은 보수, 대가입니다. 그런데 수고하지 않는데 그냥 받는 것은 은혜입니다. 그 은혜로 우리에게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선물로 주었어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나라, 흔들리지 않는 나라, 영원한 나라, 황금보석 꾸민 집, 열두 진주문 더 있는 집, 생명수가 있고 생명과일이 있는 그 집, 그 집을, 그 나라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은혜로 공짜로 받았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첫째, 감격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왜 감격하냐? 내가 뭘 잘해서 받으면 뭐 당연하지, 뭐 이게 나한테 줘야 맞는 거지 하고 살지만, 내가 자격이 안 되는데 거저 주었어요. 그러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감격하지요. 감격하면서 산다. 이것이 무엇으로 연결되느냐? 예배로 연결됩니다. 오늘 이렇게 예배 드리러 나왔는데 왜 나왔습니까? 뭐 놀러 갈 때 많고요, 할 일 많은데 왜 나왔습니까? 예배 드리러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선물로 받은 사람은 감격해서 이것이 예배로 이어지게 되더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교회 나왔다, 나 교회 나왔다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예배를 드릴 때에 영과 진리로 내 마음을 다해서 내 영혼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진심으로 예배를 드린다 하는 거죠. 이게 흔들리지 않는 나라에 사는 사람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흔들리지 않는 나라에 사는 사람은 주일날 딴 데 가서 놀면 안 되고 주일날 교회 와서 예배 드려야 됩니다. 할렐루야. 오늘 나오신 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가 뭐냐면 은혜를 받아야 되겠다. 28절 말씀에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또는 감사하자. 자, 은혜를 받자. 흔들리지 않는 나라에 들어온 것 자체가 은혜인데, 은혜 받은 자가 그냥 한 번 은혜 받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은혜를 받으면서 살아야 된다 하는 거지요. 어떻게 해야 은혜를 받느냐? 경건한 마음, 두려워하는 마음, 겸손한 마음, 존경하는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말씀 앞에 겸손해야 되겠지요. 25절 말씀을 보면요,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자를 거역하지 말라. 말씀을 들으면 거역하지 말고 받으라는 거지요. 누가 받느냐? 겸손한 자가 받아요. 교만하면 이 말씀을 받지를 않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교만하면 안 된 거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 놀라운 기적들을 많이 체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불평하고 원망했지요. 누가 불평하고 누가 원망합니까? 교만한 자입니다. 내가 부족해. 나는 자격이 없는데 이렇게 됐어. 그러면 뭘 보면 고마워. 뭐 하나라도 고마워. 내가 아무것도 없는데 100원이 주어져서 아, 100원이 고맙지. 그런데 나는 1,000원, 2,000원이 필요한데 100원 주면 하나도 안 고맙지. 그러니까 뭐든지 마음이 교만해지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겸손하게 받지를 않아요. 그래서 광야에서 원망하던 사람들 다 어떻게 됐느냐? 다 광야에서 죽었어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어요. 이걸 보니까 정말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에 사는 사람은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하지요. 이 겸손한 사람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또 주님의 교회를 섬깁니다. 교회는요, 섬기는 일꾼들로 이어지고 섬기는 일꾼들이 있어야 교회가 유지가 됩니다. 자, 이렇게 열심히 찬양하고 아름다운 찬양을 했는데 찬양 한 곡 하려고 얼마나 연습을 많이 했습니까? 또 특송한다고 또 얼마나 마음에 부담이 되겠습니까? 근데 수고했다고 내가 봉투 안 주거든.
교회 학교 교사 봉사해요. 정말 고생 많이 합니다. 수고했다고 봉투 안 주거든. 주방에서 열심히 일합니다. 땀 흘립니다. 고생합니다. 수고했다고 봉투 안 주거든. 근데 하면서 또 불평도 안 하거든. 왜? 은혜 받았으니까. 은혜 받으면요, 감사함으로 즐거움으로 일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에 사는 사람으로 은혜 받고 살아야 된다 하는 겁니다. 예배를 드려도요, 은혜를 받으면요, 기쁨이 충만하고요. 예배를 드리고 예배 드리면서 은혜를 받으면요, 질병도 고쳐지고요, 마음의 상처도 치료가 되고요. 그렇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지요. 제가 다친 게 제가 모르는 그 기본적인 질병 때문에 또 다친 건데, 이 첫째 사망, 둘째 전신마비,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좀 고쳐지고 그러는데 제가 받은 의사의 소견은 전신마비였어요. 그런데 그때는 진짜 이 목 아래로 아무것도 안 움직였거든요. 그런데 한 달 동안 이렇게 누워 있었어요. 천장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꼼짝을 못했어요. 그러고 보니까 우리 교회 어르신들, 나이 드신 어르신들 많은데 특징이 뭐냐? 다리가 아파요, 무릎이 아파요 그러는데 한 달 동안 누워있는 사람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때 제가 어떻게 좀 지나면서 간신히 이제 일어나 앉았어요. 와, 앉으니까 세상이 다르게 보이더라고. 그러다가 몇 달이 지나서 이제 일어섰어요. 와, 이런 세상이 또 다르구나 했는데 지난주부터 바닥에서 이제 제가 땅바닥 짚고 일어나는 게 이제 시작이 됐어요. <laughs> 자, 이거 보니까 걸어서 교회 온 거 다리 아프다고 불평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고 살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말 들을 때 마음의 상처들이 치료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은혜입니다. 은혜 감사하지요. 자원하면서 살게 된다 하는 거죠. 세 번째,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교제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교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함께 해야 되겠지요. 에녹, 이 땅에서 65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어요. 그러다가 죽지 않고 하늘에 올라갔어요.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게 너무너무 좋아요. 그런데 동행할 때 조건이 뭐냐? 마음이 맞아야 돼요.
성지순례 가면서 마음에 맞지 않는 사람 같은 방 쓰면요, 성지순례가 아니라 지옥순례가 <laughs> 되거든요. 참 뭐든지 함께 할 때 마음이 맞아야 돼. 뭐 결혼하고 사는데 뭐 이렇게 100세 시대가 되면 30에 결혼해도 70년을 같이 살아요. 120세대가 되면요, 30년에 결혼하고 90년을 같이 살아요. 거의 100년을 살아요. 근데 진짜 마음에 맞지 않는 사람하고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천국인가 지옥인가? <laughs> 그건 완전 지옥이죠. 지금까지 사신 분들 다 마음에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모르겠지만 살아온 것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요, 앞으로도 같이 계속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잖아요. 하나님과 동행하는데 300년을 동행했어요. 300년을 동행했는데요, 마음이 안 맞아 보세요. 교회도 그래요. 신앙생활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려면 서로 마음이 맞아야 돼요. 정말 우리 교회 예수 안에서 마음 맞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에녹이 하나님과 300년을 동행할 때 마음이 맞으니까 동행을 했지요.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 마음이 맞으려면 누군가 양보를 좀 할 줄 알아야 돼. 양보. 부부가 같이 살면서 양보 안 하고 살면 같이 못 살지요. 양보를 해야 되겠지요. 자, 그런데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할 때 양보할 때 누가 양보했을까? 하나님이 양보했을까? 에녹이 양보했을까 하는 겁니다. 뭐 결론부터 뻔히 알지요. 하나님은 양보를 안 해요. 아니, 못 해요. 왜냐? 지금 이 지구에 70억이 넘는 사람이 살고 있어요. 그중에 3분의 1이 기독교인들입니다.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이죠. 그러면 70억 중에 3분의 1이라면 적어도 뭐 20억 정도 되지 않겠어요? 20억 넘잖아요. 그럼 20억 넘는 사람이 마음이 다 같겠냐고. 제각기예요. 우리 교회도 다 마음이 제각기인데 20억 넘는 사람이 같겠냐. 근데 그 각기 다른 마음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과 같이 갈 때 하나님이 이 사람 비위 맞추고 저 사람 비위 맞추면 이랬다 저랬다 하나님 변덕쟁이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나 하나만 바꾸면 전부 다 하나님과 같아지잖아요. 아멘? 나 하나만 바꾸면 되잖아요. 나 하나만. 그러니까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겁니다. 정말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의 삶을 사는 성도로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내 마음을 하나님께 맞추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가 뭐냐면은요, 이것을 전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물을 그릇에 붓는데 가득 찼어요. 계속 부으면 이 물이 흘러 넘치지요. 내가 은혜를 받았어요. 내 가슴에 가득 찼어요. 자, 너 이제 은혜 받았으니까 이 은혜가 받아가지고 평생 살아라. 그렇게 안 합니다. 계속 부어줍니다. 그러면 이 은혜가 어떻게 되냐? 흘러 넘쳐요. 흘러 넘치면 어떻게 되냐? 옆으로 전달되겠지요. 옆에 사람도 같이 그 은혜를 받아서 누리게 되겠지요. 이것이 내가 받은 은혜를 전하는 겁니다. 옆 사람에게 전하는 거지요. 내가 받은 감격을 전하는 거지요. 그렇게 할 때에 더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와서 정말 blessing day, happy day가 돼서 예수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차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우리는 이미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은혜로 받았습니다. 내가 자격이 없지만 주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셨어요. 이제 우리는 그것을 지키면서 살아야 됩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감격해서 감동하며 살아야 되겠고, 은혜를 받고 은혜 충만한 모습으로 살아야 되겠고, 하나님과 늘 교제하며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고, 이것을 또 다른 사람에게 전파해서 흘러 넘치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흔들리지 않는 나라의 삶을 살다가 마지막 주 예수 다시 오실 때에, 주께서 천국을 다 예비하시고 다시 오실 때에 그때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나라에 들어가서 황금보석 꾸민 집에 열두 진주문에 생명수가 넘치는 곳에 생명과일 있는 곳에서 기쁨으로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